여기는 여러분 실기용은 아니고요. 말문제 대비용이에요. 말문제 대비용. 가끔씩 말문제로 나오거든요. 정부보조금. 팔십칠 페이지. 음, 혹시 보실 분들은 팔십칠 페이지 맨 아래 보시면 정부보조금에 의한 취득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어. 자, 떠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정부보조금인데 정부보조금 말문제만 대비하시면 됩니다. 알죠? 실제 이제 위쪽으로 가시면 정부보조금 출제 엄청나게 돼요. 음, 자, 뭐냐면, 자, 정부한테 보조금 받은 게 정부보조금 또는 국고보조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자, 그랬을 때, 뭐 이건 쉬운 게, 우리가 정부 보조금을요, 왜 받았냐면, 상환 의무가 정부한테 보조금 받은 게 상환 의무가 있대요. 그럼 상환 의무가 있다라는 건 정부가 돈 빌려준 거예요. 근데 정부가 돈 빌려주면 되게 싼 이자는 아예 이자 자체 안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알죠? 어, 뭔가. 자, 그래서 이때는 당연히 부채입니다. 부채. 알죠? 뭐 이건 어렵지 않으실 거고. 어. 자, 그런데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여기 상환 의무가 없대요. 그럼 상환 의무가 없으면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근데 잘, 보, 잘 들어보실게. 뭐 우리가 정부 보조금을 주로 어떨 때 많이 주냐면 기업들은 당연히 연구개발 활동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어, 뭐 우리가 이제 자동차 회사면 전기차, 그죠? 어, 미래, 미래 먹거리, 그죠? 어, 그 다음에 제약회사나 바이오 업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약이나 이런 것들, 그렇죠? 그럼 개발을 하면 돈이 무지막지하게 들어가요. 그렇죠? 무지막지하게 들어가니까 정부가 보조를 해주거나 아니면 국책 과제다라고 해가지고 뭐 에이아이 산업을 육성하겠다라고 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일부 보존해 주는 거예요. 국책 과제다라고 해가지고. 어, 그럼 만약에 우리 회사가 뭐 국책 과제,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전기차 예전에 화재 한번 났었잖아요, 여러분들. 거기 어, 어디였지? 그 비엠더블유였나? 아닌데? 비엠더블유 아니었는데? 벤츠, 벤츠, 어, 벤츠에서 났었잖아요. 최근에, 최근에. 네, 별 표정이 그런, 아, 그런 게 있었었어요, 벤츠에. 예. 그래서 화재 나가지고 정부에서 이제 화재 그쪽 했었거든요. 어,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화재를 예방하는 어떤 국책과제 선정이 된 거예요. 맞죠? 어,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그거 한번 여, 연구 개발하는데 한 칠십억 써야 된대요. 칠십억. 어, 그러면 정부가 육십억을 예를 들어서 보조를 해준대요. 맞죠? 어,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칠십억을 쓰는데 정부가 육십억은 보조해줬죠. 그럼 이때는 연구 및 우리가 연구비 또는 아니면 경상개발비. 그렇죠? 대부분 회사들은 연구개발비 지출하면 그냥 연구비, 경상개발비란 비용을 떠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렇죠? 우리 보수적인 관점에 처리 많이 하거든요. 그럼 회사 입장에서 비용 보전 받은 거니까 해당 비용에서 까버려요. 그렇죠? 그게 요거예요. 어디야? 특정 비용을 보전할 목적이 주로 연구비, 개발비 쪽이 많아요. 그래서 개발비는 계정 과목의 개발비 말고요.
보전할 목적으로 받는 경우는 특정 비용과 상계한다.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네. 자, 근데 정부가요, 코로나 지원금 주는 거예요. 그럼 코로나 지원금 받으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아싸 개꿀. 아니에요? 저, 저만 그랬어? 코로나 지원금 받았을 때, 어, 난 한 게 없는데 왜 더 주지? 아싸, 막 게이드 그렇게? 그죠? 어, 그래서 이거요. 대응되는 <laughs> 비용이 없으면, 그죠? 어, 이때는 수익이다. 맞죠? 어쩌다 받으니까 당연히 영업의 수익. 이렇게요. 되셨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자산 취득의 사용, 여기가 훨씬 중요하지만 우리 시험은 말 문제만 나오기 때문에 별표는 안 칠게요. 어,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처리해 정부 보조금 받으면 어디 갔냐? 음, 이 회사가 정부 보조금 계정 과목이 있나? 음, 여기 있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어, 어떤 게 있나? 이것만 보세요. 이것만. 어디 갔어? 기계장치. 음, 그 다음에 정부보조금. 요렇게만 보세요. 음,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회사가 기계장치를 다 해서 이백칠억 주고 산 거예요. 어, 이백칠억에 취득을 한 거예요. 총 기계장치가. 어, 근데 이 중에서 정부한테 보조받은 게 삼억은 있죠. 있다라고 해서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당 기계장치의 전체 취득 원가 중에서 정부한테 보조받은 만, 정부한테 보조받은 거를 뺀 나머지가 내 돈 가지고 해당 기계장치를 취득한 거다라고 간접적으로 표시해요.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해당 자산 취득과 관련돼서 만약 국가가 이제 여러분들 뭐 환경 친화적인 기계 장치를 취득한다라고 하면 그럴 때 보조금도 주거든요. 맞죠? 그럴 때는 해당 자산의 취득 원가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보고를 해요. 맞죠? 음. 이 안에 정부 보조금 들어가 있는 건 내 돈 태운 거, 어, 내 돈 태운 거 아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산 취득에 사용되면 이때는 관련 자산의 차감 계정으로 처리를 합니다. 음, 뭐 여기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방금 제가 이거는 여기 보여드렸지만 여기도 있어요. 여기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안에 좀 얼마 없네. <laughs> 맞죠? 어, 왜냐하면 이제 당연히 여러분들 이러진 않겠지. 정부가 기계장치를 살 때 가가지고 자, 우리 기계장치 살 때 저희한테 연락 좀 주세요. 맞죠? 같이 가서 제가 보조금 갖다 드릴게요. 이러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좀 따라가가지고 저 기계장치 샀습니다. 정부가 아, 제가 보조금 이렇게 재미없어? <laughs> 그게 아니라 그냥 예금이 쏘겠지. 그렇죠? 그래서 보통예금 통, 여기, 여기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라고 돼 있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보통예금 통장에 들어, 들어와요. 그렇죠? 그러면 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중에서 정부한테 보조금 받은 게 예, 육백사십만 원 정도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뺀 나머지가 순수하게 내 돈 들어가 있는 거다. 이 정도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부한테 보조받은 금액은 빼야지. 그렇죠? 거기에 순수한 내 돈 들어가 있다. 내 돈 가지고 취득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정도만. 예. 어, 요거는 좀 대비하세요. 가끔씩 정부 보조금 잊을만 하면 잘 안 내는 것도 아니에요. 한 일 년에 한 번, 한두 번 정도 말 문제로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음, 생각하시고. 아. 자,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제가 이거 하나 못 넣었는데, 요거는 시험에 나오는 게 팔십칠 페이지. 죄송해요. 이거 여기다 쓸게요, 그냥. 여기다 쓸게요, 여러분들. 예, 죄송해요. 예, 여기다 제가 못 넣었나봐. 교환으로 인한 취득. 음. 여러분들 쓰시는 거 좋아하니까 일부러 안 넣었어요. 그래서 개소리예요. <laughs> 넣은 줄 알았는데 못 넣었네, 이거 사실. 잘 넣을게요, 여러분. 교환으로 인한 취득. 예. 자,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교환이 서로 간에 맞바꾸는 거죠. 그죠? 서로 간에 맞바꿀 때, 얘도 분개는 안 내요. 시험에는 말 문제만 내지. 예. 자, 맞바꿀 때요. 어떤 게 있냐면 이게 동종자산 간 교환이 있고요. 동종자산 간 교환. 음, 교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너무 아래로 내렸었는데, 이걸. 음, 음. 교환이 있고, 이종자산 간 교환이 있어요. 동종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차하고 제 차를 맞바꾼 거예요, 그냥. 또는 기계랑 기계를. 알죠? 어, 이종은 뭐예요? 다른 종류의 자산을 맞바꾼다라는 뜻이에요. 음. 자, 근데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동종자산 간 교환은 어떻게, 이건 쓰지 마세요. 이거는 뭐 이해, 이해를 돕기 위한 거지. 해당 자산을, 자산을 계속 사용하는 것으로 봐. 계속 사용 간주. 음. 자, 설명 좀 드려볼게요. 이거는 좀 재미없으니까 그냥, 예, 사례를 좀 재밌게 들겠습니다. 이, 이 자체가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응? 네, 그죠? 제 입장에서는 재밌을 수 있죠. 여러분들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어. 뭐냐면, 여러분 동물원에, 동물원에 동물들 있죠. 유형자산인 거 알고 계세요? 어, 놀라시는 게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예요. 유형자산이에요. 유형자산. 감가상각합니다. 실제로.
이런 표정이 거짓, 어, 진짜요? 나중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거기다 해보면 유형자산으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만약에 호랑이가 막 거기에서 사람들 끌어 모으는 거야, 육 년 동안. 내용연수 육 년이에요. 표정이, 아, 믿, 믿으지. 제가 교주가 아니야, 진짜예요. <laughs> 알죠? 자, 근데 우리 회사는 서, 에버랜드? 했죠? 에버랜드고, 근데 에버랜드에서, 에버랜드에 뭐라, 호랑이하고요. 저기 서울대공원 있죠? 어, 서울대공원에 호랑이하고 맞바꿨대요. 그게 동종자산간 교환이잖아요. 그죠? 그럼 호랑이들끼리는 바뀌어진지 알겠지? 그죠? 그럼, 그럼 관람객 입장에서, 어, 내가 봤던 호랑이가 아닌데? <laughs> 재미없어? <laughs> 맞죠? 그럼 그냥 동종자산간 자산간 교환은 그냥 해당 자산을 계속 사용하는 것으로 간주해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보세요. 그럼 교환할 때는 여기다 주세요. 여기다 여기 쓸게요. 뭐냐면 내가 준 것, 준자산, 준자산이라 할게요. 내가 준 자산의 장부 금액이 감소하겠죠. 그렇죠? 뭐 예를 들면 호랑이가 가-, 감소할 거 아니에요. 무조건 장부상에서 없어지겠지. 그렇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볼 게 뭐냐면 내가 받은 자산 있죠. 내가 받은 자산 있잖아요. 요 받은 자산의 취득 원가를 얼마로 할 거냐. 지금 요거 보고 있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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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고 있는 거예요. 받은 자산의 금액을 얼마로 할 거냐. 맞죠? 취득 원가를. 맞죠? 그럼 당연히 동종자산 간 교환이면 교환 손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계속 사용하는 것을 보는 거니까. 맞죠? 그러니까 회계 입장에서는 야, 같은 종류를 왜 바꾸냐라는 거예요. 맞죠? 그냥, 그냥 새로운 그냥 호랑이를 계속 사용하는 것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냥. 음. 그래서 원칙은 이, 이해를 돕긴 하겠지만, 그래서 원칙은 뭐냐면, 원칙은 제공한, 지금 보시는 게 다 여기에, 여기, 여기 엑스엑스 파란색 쪽이요. 숫자 얼마 넣을 거냐. 어, 제공한 자산의 장부금액 써요. 왜냐하면 교환 손익이 나오면 안 되거든. 교환 손익이 안 나오려면 없어지는 것과 취득한 금액의 금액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같아야 교환 손익이 안 나오겠지. 이해되시겠어요? 받아들여주면 안 될까? <laughs> 어. 자, 근데 예외. 음, 요거는 암기. 현금의 수수가 중요해요.
자, 수수는 주고받는 걸 수수라고 하죠, 여러분들. 음. 자, 들어보세요. 뭐냐면, 자, 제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하고 차를 교환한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들의 차는 페라리, 제 차는 티코. 티코 아세요, 혹시? 옛날 분들은 아실 거지만, 예, 티코를 아신다라는 건 옛날 분들이다. 어, 요즘 분들은 티코가 먼저 먹는 건가? 그죠? 먹는 건가는 최신분. 그죠? 어, 그 티코 맛있잖아, 아이스크림. 그죠? 어, 그 다음에 차? 그런, 그런 차가 어딨어? 그건, 어, 그, 그 요즘 분, 어, 티코 알지? 어, 옛날 분. <laughs> 티코라고 있어요. 아무튼, 어, 자, 그 둘을 맞바꿨대. 그럼 여러분들이 바보라서? 페라리 십억, 티코 한, 지금 한 백만 원도 안 할, 원 하나? 거의 안 할, 거의, 어, 원, 원치도 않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맞바꿨다 예를 들어가지고, 그럼 여러분들이 미쳐서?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했냐면, 티코를 주면서 어떻게 했냐면은, 트렁크를 열어보세요 라고 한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뭐, 그래서 트렁크를 딱 열었어. 아, 저 안 바꿀 건데요? 했더니 제가, 아이, 바꿔봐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트렁크 딱 봤더니 뭐 사과 박스가 있는 거 계속 막 이렇게. 사과 박스 하면 요즘 분들은 사과를 주는 건 알죠? 옛날에는 그 사과 박스 하면 그 돈? 노비, 노비할 때, 뇌물 줄 때 사과 박스를 많이 했었거든요. 뉴스 같은 거 보면은. 그렇죠? 어, 사과 박스에 신사임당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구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laughs> 그렇죠? 어, 그러면 이거는 형식만 놓고 보면 차 대 차잖아요. 맞죠? 어, 근데 실질은 다른 종류의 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금을 주고받는 게 중요하면 가치가 다른 애들이기 때문에 얘는 다른 자산으로 봐요. 그래서 이때는 이종 자산 간의 교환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실질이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죠? 이렇게. 음. 여기까지 할만하죠? 그죠? 어, 근데 문제는 이제 이종 자산 간 교환이에요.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종 자산 간 교환 그나마 중요하니까 기존 자산을 매각한 것으로 봐요. 기존 자산을 매각해서 상대방 자산을 매입했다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원칙이, 원칙 중요합니다. 얘는 원칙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원칙이 뭘 쓰냐면 제공한, 이거 중요해요. 제공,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를 씁니다. 음, 교환손익이 나오죠, 당연히.
음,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제공입니다. 여러분 이 생각 많이 드실 거예요. 이걸 왜 대부분 틀리시냐면, 아니 받은 자산이니까 받은 것의 시가를 써야 되지 않냐고. 그죠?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지금 수익 보고 있어요? 취득원가 보고 있어요. 취득원가요. 유형자산 취득원가 보는 거야, 취득. 그럼 여러분 취득원가는 핵심이 얼마 받았니가 아니라 얼마 주고 샀니에요. 얼마 주고. 맞죠? 준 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이 받은 거 써야지, 이건 수익이에요, 수익. 그래서 회계는 수익은 받은 거, 취득원가는 준 게 핵심이에요. 맞죠? 그래서 기존 내가 해당 자산을 팔아서 그 돈으로 상대방 자산을 산 걸로 보는 기존 자산 시가 쓴다고요. 그 자산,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시가로 팔아서 그 돈으로 샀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준 게 핵심이다. 이거 시험에 취득한이라고 장난칩니다. 원칙이 내가 취득한 자산의 시가 쓴다고 장난치는 거예요. 음. 다만 예외. 이럴 수는 있겠죠. 예외. 예외로 제공한 자산의 시가를 몰라. 자산의 공정가치를 몰라. 공정가치를 알 수 없어. 음. 이럴 수 있잖아요. 내가 제공한 자산은 지금 막 시장이 태동하는 형태라서 시가를 잘 몰라요. 맞죠? 내가 만약에 로봇을 줬어. 로봇 같은 경우 시장 태동하는 거니까 시장이 활성화 안 돼 있잖아요. 근데 뭐 상대방한테 받은 거 뭐 예를 들어서 기계장치래. 맞죠? 그럼 시장이 활성화 돼 있겠지. 예, 그래서 내가 일반적으로 내가 준 것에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데 시장이 활성화 안 돼 있으면 내 거를, 내 거의 시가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상대방 걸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때 받은 거, 받은 거. 어, 이때는 내가 취득한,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를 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핵심은 얼마 주고 샀니가 핵심이니까 원칙은 준 거 쓴다라는 거예요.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아, 그리고 시험에 나온 적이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 정부가 그냥 보조금 줄까요? 아니에요. 조건 왜 걸어요? 반드시 연구개발에 써야 되고 이런 것들 준수 달아요. 맞죠? 그럼 난, 난 그렇게 안 할 거래. 그러면 그 정부 보조금 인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반드시 내가 규칙을 준수할 것이라고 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규칙을 준수를 안 하면 그건 정부 보조금 인식하면 안 돼요. 그렇죠? 실질이 중요하다라는 거 항상 회계하고 세법은. 음. 음.